차렷 선생님께 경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뭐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게 이제 완연한 가을인 것 같아요.
그렇지, 가을.
오늘 가을 얘기 좀 해볼까요?
가을 얘기 좋지.
그래요.
선생님.
아유, 산다고.
전조협 회장 이정수입니다.
아니, 전조협이 뭐야?
전국 조각미남협회요.
어?
선생님, 가을은 사랑의 계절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제가 이 칼날 같은 콧날로 전조협 에너지를 나눠드리지요.
오.
먼저 이열이,
어머나.
이번엔 밴드 언니. 아, 선생님, 이제 선생님 차례예요.
기대가 돼. 그래.
아, 비었어요.
왜 그래?
아, 이 칼날 같은 콧날, 아, 정말 완벽해.
저런. 조심해야지.
선생님, 저 오늘 끝나면 점집에 가야 된답니다.
그래. 아니, 왜?
점쟁이들이 어찌나 찾는지.
왜 널 찾지?
제 칼날 같은 콧날 위에서 작두를 타겠다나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해리포터예요. 선생님, 저희 마법 세계에서는요, 이렇게 말 안 듣는 학생들은 무서운 벌을 준답니다.
어? 어떤 벌을 주는데?
머리를 돌려버리는 무서운 마술.
어머, 그런 벌이 있어.
네,
어머, 그러면 옥동자 좀 부탁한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조수 데이비 카펫!
아니, 뭔가 무시무시한. 오!
동자 들어가.
싫어.
옥동자.
아, 싫어.
들어가.
괜찮아, 들어가봐 한번.
들어가. 너의 머리를 돌려버리겠어.
아, 싫은데.
자,
어.
일단 머리를 조여야 돼요.
어머, 조심해. 너무, 너무, 너무 세게 하지 말고.
다음에 주문을 외워야 돼요.
그래.
얄라리 얄라 얄라성 카피카필룸 얍! 잘 봐.
어?
너 앞으로 선생님 말씀 잘 들어야 될 거야. 이제부터 돌려버리겠어요. 말 잘 들어라, 옥동자.
그만해, 그만해, 헬리콥터.
어떻게 할래?
아, 잘 들을게, 잘 들을게.
선생님 말 잘 들을 거지? 좋아, 풀어줄게.
이야, 이런 게 있구나.
앞으로 말 안 듣는 학생들 머리 다 돌려버릴 거야, 알았어?
그래.
<laughs> 마법 세계로!
아니, 이게 무슨 소리예요?
봉숭아학당 9번째 캐릭터 황장군이 미단, 오늘을 위해서 천년을 기다렸어. 가을밤을 당신을 생각하면서, 당신을 생각하면서 기다렸어.
아니, 전 미단이 아니고 미선이에요.
내가 얘기했지. 당신의 이름은 미선이 아니라 미단이요. 후세에 나는 당신 딸 이름은 미달이고.
아니, 글쎄 아니랬는데 왜 자꾸 그러세요? 정말.
미달이 엄마.
예, 어머, 내가 왜 이러지?
당신은 미단이요.
예?
왜 날 기억 못하시오?
아니, 저
천년 전 당신이 신었던 유리구두를 보면 기억하겠어.
유리구두.
당신 발에 딱 맞을 것이요.
어머,
유리구두. 미단, 어서 발을 대보시오, 미단.
내 발 사이즈인데.
당신은 할 수 있어. 어서, 어서 미단, 어서, 어서, 어서.
여기요.
아!
왜 그러세요? 네, 왜 그러세요?
아! 참을 수 있어. 참을 수 있어. 합시다. 아니, 계속 합시다. 할 수 있어.
예.
미단, 어서 발을 올려놓으시오.
여기다가요?
어서.
조금만.
당신은 할 수 있어.
예, 됐습니까? 아니, 왜 그러세요?
아! 아!
왜? 예?
미단, 미단, 어서 다리를 치우시오.
아니, 왜 그러시는데요?
어서. 나는 물을 보면 갈고 싶어져.
네?
미단. 아, 물을 주세요.
아니, 이거 무슨, 아니, 왜 이러세요, 정말. 들어가세요.
들어가라니. 이제 와서 들어가라니. 봉숭아학당 9번째 캐릭터인데 들어가다니. 있을 때 잘하시오. 나는 나 봄 이럴 수가.
그게 뭐예요?
방송 2주 만에 모두 유행어가 돼서 모든 사람들이 다 따라다녀.
아, 저 원래 유행어였어요.
미단,
그리고 전 당신의 사랑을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전 이미 결혼한 몸이에요.
왜 받을 수가 없어? 결혼했어?
네.
누구랑?
이봉원.
이봉원. 내 이 궁중악사 이봉원 이럴 줄 알았어.
아니, 참으세요, 참으세요!
내 녀석을 단칼에! 단칼에!
참으세요!
다 꽂히듯이요.
이게 뭐예요, 정말. 빨리 들어가세요.
육질이 들어가라고? 봉숭아학당 9번째 캐릭터인데 들어가라니. 있을 때 잘하시오. 나는 이렇게 치고 봉이해야지. 여기서 봉이하면 지금 앞에 이 형 진짜 똑같이 따라하려고 그랬는데 딱 하려고 그랬는데 뒤에서 봉이한 어? 이 형이 무슨 잘못이야? 잘하고 들어가야지. 있을 때 잘하시오. 나는 봉이야. 완벽해.
정말 못 말리겠구만. 아유, 어서 나와요.
안녕하세요. 세상에, 세상에 이렇게 귀엽고 깜찍하게 아름다운 여자가 있을까? 바로 이허리예요.
아,
<laughs> 선생님, 가을 아니에요.
네.
정말 건조한답니다.
그렇지.
건조하거든요. 그래서 정말로 그 단풍놀이 갔을 때 담뱃불 함부로 버리면요, 정말 산불이 나서 나무들, 아까운 나무들이 홀래당 다 탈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렇지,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맞지.
예.
산불 조심에 대한 노래를 준비했어요.
그렇지.
그랬어요.
세상에 이럴 수가 어쩜 어쩜 몰라 못마 담배불 조심해요. 잘못하면 불나리 산불 산불 불나면 홀라당 망해 망 홀딱 망해.
와.
자, 여러분들께 찬스를 한번 드리겠어요. 찬스 뽑으세요, 하나만. 네, 뽑으세요. 잘하셨어요. 주세요. 네, 가지는 거 아니에요. 예. 종이 쪽지 가져서.
뭐가 나왔어요?
자, 선생님 보여주세요.
아, 자, 기대가 됩니다.
네.
어머, 전곡 다시 듣기.
예, 축하드려요.
아우.
세상에 이럴 수가 어쩜 어쩜 몰라 몰라 담배를 조심. 틀렸다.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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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리 정리하고.
선생님!
어?
날 적셔준대. 안녕하세요. 이온 음료 같은 여자, 물보다 흡수가 빠른 여자, 복길이 스웨트 권이온이에요.
코끼리 스웨터?
모든 남자들 다 흡수해버릴 거야. 난 미모가 되니까. 선생님, 사실 전 지금보다 더 엄청 엄청 예뻤는데요.
어.
웃기려고 성형수술한 거예요.
어머, 예. 아니, 그게 말이 되니? 어? 아니, 왜?
제 심장이 고장났나 봐요. 내 심장 소리 들려요? 당신도 날 보면 심장이 뛰나요?
우리 사이 어울리지 않아.
아니야, 내 눈을 보고 얘기해. 병원에 내가 아파서 누워있을 때 나한테 편지 줬던 거 기억 안 나?
기억나? 나 기억 안 나.
나한테 편지 줬었잖아.
기억 안 나. 기억나지 않아?
기억나잖아.
기억 안 난다고.
아니야, 잘 생각해봐.
기억 안 나.
아니야.
아, 팔에 힘이 하나도 없어서 편지 쓸 힘이 없었는데 이렇게 좋은 방법이 있을 줄은 정말 몰랐네. 이온아, 날 쳐다봐봐. 우리 기억이 남아있는 한 우리 언젠가 다시 만나자. 그리고 이 다음에 시간이 많이 흐른 다음에 그때 꼭 다시 만나자.
박준형 오빠! 박준형 오빠!
진영이라니. 내 이름은 옥동자야.
정말 못 봐주겠군. 권희연, 나도 널 좋아한다. 권희연?
이러지 마, 이러지 마. 난 옥동자를 사랑해.
권희연, 옥동자가 돈이 많은 건 안다만 이세를 위해 날 택해줘.
아니야, 네가 뭔가 잘못 알고 있어. 슈퍼 개그맨이 태어나기 위해선 우리 둘이 힘을 합쳐야 돼.
동자.
아이고.
아이고, 천바퀴 천바퀴 천바퀴. 아유, 참나. 아우, 도저히 수준 안 맞아서 같이 공부를 못하겠어요. 안녕하세요. 영국의 권위 있는 귀족, 순수한 혈통, 루이 윌리엄 세바스찬 주니어 3세예요. 그냥 세바스찬이라고 불러주세요. 선생님, 저는요, 가을이 정말 싫어요.
어? 아니, 왜? 아니,
호주에 있는 3천만 헥타르, 브라질에 있는 5천만 헥타르, 그리고 제주도에 있는 3천만 평, 어우, 거기에 있는 그 가을에 나오는 그 수확물들을요, 다 수확하려면 그걸 언제 다 수확해요?
아니, 왜 울어, 왜? 어?
그걸 언제 다 수확해? 나 너무 불쌍한 것 같아.
아니, 네가 왜?
신이시여, 나에게 왜 이렇게 가혹한 시련을 주셨나이까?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정신을 추스려야지. 알프레도.
도련님! 도련님. 도련님. 커피나 한 잔 드시면서요. 마음을 좀 가라앉히세요. 제가 콜롬비아에 있는 대농장에서 직접 따온 원두커피로 만든 거랍니다.
어디?
네.
다 식었잖아. 난 따뜻한 커피 아니면 절대 안 먹어.
아, 도련님 대표 드리면 되잖아요.
응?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어? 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이건 또 뭐야?
아, 모자이크요. 방송에 부적절한 장면인 것 같아서요. 지금 식사 중이신 시청자들을 생각하는 알프레도의 배려랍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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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이나 가려. 나 정말.
아, 진짜 못했어. 민망하게. 아, 진짜.
진행 완벽한 몸의 갤러리 정입니다.
그래.
오늘의 주제가 가을, Autumn 아니겠습니까?
가을.
<laughs> 저희 애들이 왜 당황스러워 하시는 거예요?
어쩜, 그래. 그래.
오늘 가을하면 생각나는 거, 가을 운동회. 가을 운동에서 최고의 인기 종목 닭싸움을 보여드리죠.
닭싸움.
옥동자 나와.
덤벼! 덤벼!
자, 다리 잡아야지.
다리!
자, 다리를 잡아야지.
덤벼!
올려. 자,
다른 걸 보여드리죠.
에이씨!
그래, 이러면 가을하면 생각나는 가을 풍경을 갤러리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 그래, 그래. 다른 거, 다른 거. 가을 풍경.
가을 풍경 딱!
아니, 아니야. 세상에. 아니, 갤러리죠. 이렇게 다 빨개졌는데 이게 뭐니?
단풍놀이요.
더 빨개져야지!
아, 그만해, 그만해.
여기입니다.
아니, 뭐가 또 여기에요?
부킹에서 결혼까지 사랑의 메신저 웨이터 황마담입니다.
그래요, 그래요.
쌤, 가을은 외로움의 계절이잖아요.
응. 그렇죠.
저희는 이렇게 부킹만 시켜주지 정작 사랑하는 사람한테는 사랑한다는 말을 못합니다.
어머, 그래도 남자답게 용기를 내서 고백을 해봐요.
그렇게 해볼까요?
그럼요. 누구?
사랑한다. 내 사랑.
지금 뭐 하는 거야?
사랑하는 여자한테 고백도 못하니?
도대체 누가 여자야?
알아. 여장하는 네 맘 다 알아.
도대체 누가 여장이야? 머리 벗겨져.
난 금발이 좋더라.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어? 아유 됐어. 야, 나 남자니까 가서 어디 한번 부킹 좀 시켜봐. 너 웨이터라며.
근데 뭐?
어? 자, 팁이야.
오.
<laughs> 그래.
잘 모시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오늘 물 좋습니다. 자, 이쪽 분 어떠세요? 이쪽 분.
됐어, 나가 있어. 날 뭘로 보는 거야? 아, 참나.
이쪽 분 어떠세요? 이쪽 분.
뭐야, 나보다 얼굴 더 길잖아. 어? 야, 가서 딴 데나 알아봐봐. 너 나가 있어. 아이고, 모자이크 처리해야겠다. 어? 이게 뭐야? 아우, 정말 여기 물이 왜 이래?
여기 있습니다.
어디?
난 어때?
아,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들어와 있어! 아니 웨이터 악마가 너 아직도 이러고 다니니?
이게 얼마나 재밌는데.
안녕하세요. 이리 와 이시야.
이런 어수선하고 up된 분위기 내가 가장 싫어하는 분위기야. 여러분, 이 up된 분위기를 누가 잠재워주죠? 좋았어, 한 방에 정숙하게 만들어주지. 모두 다 같이 나를 따라해보는 거야. 자, 1학기, 2학기, 1학기, 2학기 이렇게 5번만 외쳐보자. 시작! 1학기, 2학기, 1학기, 2학기, 1학기, 2학기, 1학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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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학기. 자, 그럼 문제야. 1학기 다음에 뭐가 오는 줄 알아?
2학기.
바보들 여름방학 오지. <laughs> 이게 너희들의 현 수준이야. 자, 모두 다 같이 나를 따라해보는 거야. 자, 왼손은 삼각형을 그려보고, 자, 다 같이. 자, 다른 반대편에서는 동그라미를 그려보는 거야.
동그라미 좋아.
자, 동그라미를 좀 더 크게. 자, 좀 더 크게.
좀 더 크게.
좀 더 크게.
좀 더 크게.
됐어. 그게 자신들의 얼굴 크기야. 알았지? 자, 다음 주는 별을 그릴 거야. 모두 염색더라고. 웃어야 될지 울어야 될지 모르는 어색한 분위기. 내가 바로 원하던 분위기야. 성공이다, 성공이야. 언제 어디서나 모든 사람들 올려버리는 나는야. 아이스맨!
수업 마무리합시다. 가을은 뭐 독서의 계절이기도 하고 또 모든 그 곡식들이 연그는 그런 계절이니까 몸과 마음이 살찌는 그런 계절이 됐으면 좋겠어요.
나 댄서. 오케이, 후. 쌤, 제가 그쪽으로 가겠어요. 다 같이 또 5, 6, 7, 8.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아, 이거 이어폰 다 안 들어가. 쌤, 가을하면 여러분들 제일 떠오르는 게 뭐예요? 추석?
추석, 하늘.
하늘? 그래요. 보름달이 생각나죠?
보름달.
<laughs> 다 틀렸어요. 자, 보름달을 위한 제가 댄서를 보여드릴게요.
보름달? 그럼 보름달 댄서네?
보름달 댄스.
좋아,
Music start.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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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자, 괜찮니?
뭘 좋다고 웃어, 사람. 어머, 터지는데.
너무 재밌다. 우리 모두 가르쳐 줄 수 있겠어?
네.
댄서기?
알겠습니다. 자, 오늘 보름달 댄서로 이 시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 같이 박수 더 5, 6, 7, 8. Come on! 자, hip hop, hip hop, hip hop, hip hop, hip hop, hip hop. 자, hip up, hip up, hip up.